최근에 궐련형 전자담배가 연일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국내 담배 유통 일 인자인 케이티앤지가 이 궐련형 전자담배 릴을 출시하면서 국내에서 삼 파전이 예상되는데요. 오늘 삼 파전을 가지고 산업부의 김준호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 소비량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뭐 삼 파전이라고 하죠. 어떤 회사의 어떤 제품들이 지금 출시가 됐습니까?
네, 아시다시피 외국계 담배업체 필립 모리스가 아이코스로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예. 예.
그 이후에 비에이티 코리아가 글로를 지난 유월에, 지난 팔월 출시했습니다.
예.
또한 최근에는 국내 업체 케이티앤지가 릴 출시를 발표하면서 잇따른 궐련형 전자담배 출시로 시장 판도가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궐련형 전자담배 소비자 반응이 좋은 편이어서 시장은 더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 아이코스와 같은 경우는 약 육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글로는 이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정식 출시되는 케이티앤지의 릴이 출시되면 어떠한 양상으로 흘러갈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네, 일단 앞서서 출시된 회사가 두 군데가 지금 필립 모리스와 브리티시 아메리칸 토바코 외국계거든요.
네.
케이티앤지가 출시를 하면서 예, 국내산으로 나오게 됐는데 제품별로는 특징이 좀 다릅니까?
네, 조금 다릅니다.
예.
제품들의 차이점 중에서 가장 재밌는 점은 연속 흡연에 대한 부분이 가장 흥미롭습니다.
네.
현재 궐련형 전자담배에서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필립 모리스의 아이코스는 우선 약점으로 거론되는 부분이, 어, 연속 흡연이 안 된다는 부분이 약점으로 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일, 일명 줄담배죠. 예.
아이코스는 한 번 사용 후에 사 분의 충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예.
비에이티 코리아의, 어, 비, 어, 비에이티 코리아의 네, 글로 같은 경우는 일 회 충전 시에 스무 개비 연속으로 흡연을 할 수가 있고요.
글로죠.
또한 일체형 기기로서 별도 홀더를 구비할 필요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
릴 또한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휴대와 관리가 간편한 일체형 구조를 특-, 채택한 것이 특징입니다.
네, 일단은 뭐 연속적으로 흡연을 할 수 있다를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그렇게 몸에 좋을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세금 관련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 궐련형 전자담배 확산되면서 과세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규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네. 네, 국회가 지난 육 일에 궐련형 전자담배 세금을 일반 담배의 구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개별소비세법 개정안을 의결했는데요.
예.
아마도 올해 십이월 말부터는 궐련형 전자담배의 개별소비세가 현행 백이십육 원에서 오백이십구 원으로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또 담배 소비세와 지방교육세, 국민건강증진부담세 등을, 부담금 등을 일반 담배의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인상하는 법안은 아직 소관 상임위에서 계류 중인 상태지만 이들 세율이 모두 적용되면 세금은 현행 천칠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오르게 됩니다.
예. 예. 가장 직접적인 어, 어, 뭐랄까요? 규제 중에 하나인 세금이 지금 오를 걸로 보이는데 판매 촉진행위 규제 방안, 뭐 할인이나 광고 이런 것도 규제한다고 하던데요.
네, 보건복지부가 다음 달 이십육 일까지 국민건강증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마련해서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궐련형 전자담배를 필요할, 어, 피울 때 사용하는 전자기기에 대한 할인이나 쿠폰 등의 유사 금품 제공 행위가 금지되는 겁니다.
예.
여기서 담배 판매 촉진 행위는 유사 금품 제공 행위, 담배 유사 제품을 정식 담배, 담배처럼 광고하는 행위 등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전, 어, 다, 전자담배의 전자기기 부분은 현행법상에서는 담배에 해당되지 않아서 규제 대상이 아닌 상황인데요. 개정안이 시행되면 이 같은 유사 금품 제공 행위가 금지되고 복지부는 할인 쿠폰, 영화상품권 등의 제공 등의 변칙 할인 행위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일단은 세트로 팔리고 있는데 이 전자기기 부분은 담배로 지금 인식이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궐련형 전자담배 유해성 논란도 지금 가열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어찌됐든 간에 일반 필터 담배와 비교해서는 뭐 적긴 한다고 한, 하는데 그래도 유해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죠.
네. 네, 케이티앤지에서는 이제 릴을 출시하면서 유해성 논란이 커지자 필립 모리스가 이제 자사 제품 아이코스에 대해서 유해 물질이 적다는 열구, 연구 결과를 되게 강조했습니다.
예. 예.
필립 모리스는 아이코스는 불에 태우지 않기 때문에 유해 물질이 일반 담배보다 구십 퍼센트 적게 포함돼 있다면서 이십 년 동안 전자담배를 연구했기 때문에 유해물질 노출을 줄이는 데 노력했다라고 해명했는데요.
예.
어, 케이티앤지가 릴을 선보이는 자리에서도 유해성 저감에 대한 구체적인 수치를 내놓지 않은 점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예.
케이티앤지 측은 일반 담배에서 나오는 여러 물질이 저감되는 사실이 확인됐지만 임상실험을 진행 중이라면서 릴의 유해물질 배출량은 경쟁사와 동등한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어, 릴의 출시 간담회에서 현장에 있던 기자들은 관계자의 확신이 있는 답변이 아닌 에둘러 설명한 유해성 기준에 다들 의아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유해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현재 임상실험이 진행 중이라는 부분에서 약간의 의구심을 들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궐련형 전자담배 시장과 관련해서 산업팀의 김준호 기자와 이야기해봤습니다.